우와, 두리안 냄새.
2000개 감사합니다.
아, 빨리 먹기. 두리안 저거, 두리안 음료수. 진짜 두리안이 아니라 음료수. 아, 두리안 아이스크림 진짜 아니에요. 아. 음료수 저기 앞쪽에 있어요. 커피숍 바로 옆에 있어요.
Một cái không đường, một cái ít đường.
Sorry. 그렇게 할까요?
아줌마 여기 계십니다.
홍언니, 저기 홍언니네로 가 계시지?
Bao nhiêu?
아, 네 분자. 빨리, 빨리 깨기니요.
양이 생각보다 큰데?
여기서 하고 가시게요?
어디 가서 드실래?
여기서 하고, 여기서 하고 가는 걸로 하죠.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인사하죠.
상민 hi, 토리 hi.
안녕하세요. 근데 이거 빨대 다 꼽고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 미션 준 사람이 빨리 정해줘야지. 빨대 꽂아놓기 아니면
앞쪽에 일단 3일 하는 사람 그 제가 얘기해가지고 해놨어요, 오빠. 빨대 다 꼽고 하는 거예요? 아, 씨, 두리안 냄새. 아. 세 개 다 꽂아요? 코막기 없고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3, 2, 1, bắt đầu.
아. 와, 머리 진짜 아파.
끝. 아싸!
와, 진짜 아파. 와.
와.
오케이, 오케이. Come on. 밑에 흰 색깔이 깔려 있어가지고.
오빠 저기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 같은데요? 모아가지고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 오빠 너무 양아치처럼 마셨다. 에이 진짜.
아니, 빠르도 안 나와. 얼음밖에 안 나와.
두리안 냄새. 아.
아, 솔직히 이거 인정해줘야지.
어때요? 얼음
얼음 빼고?
빼고 한 잔 더 사가지고 그걸로 하는 걸로.
모아서 털털 먹든, 얼음 빼고 앉아서 가서 하든.
한 번 더 먹으라고요?
이게 얼음 때문에 확인이 잘 안 돼. 얼음 빼고, 얼음. 아무 냄새.
저 밑에 흰 색깔이, 이거 흰 색깔이 그거래요. 두리안이래요.
아, 이 색깔 둘이 아니야?
아, 흰 색깔이 두리안이래요.
아,
안 그래도 물어봤는데
그렇구나.
흰 색깔이 두리안이래요. 한 번 더 합니다, 오빠.
예, 얼음 없이, 얼음 빼고 합니다.
얼음 빼고, 아니, 얼음 빼고 한 번 더 합니다, 오빠.
얼음 빼고.
아, 탈탈 털어 먹재요. 이렇게. 우와, 두리안 냄새.
빨대 없이 먹으라고?
빨대 없이. 2차전입니다. 애매하게 끝나가지고.
왜냐면 얼음 녹은 거랑 하얀색이랑 섞여가지고 양이 안 보여.
그러니까 마시기 전에 섞어가지고 그래서 마셔야 될 거예요.
맞아, 섞었어야 돼. 아, 섞었어야 돼. 아, 회장님, 질 것 같다니요.
노총 오빠십니다. 예.
응원해 주셔야죠.
빨리 마신 거는 노총 오빠가 맞는데 <laughs> 너무 많이 남았어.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재경기 하잖아.
예.
내가 안 우기고 재경기 하잖아.
이번 거는 빨대 안 굽고 다 마시고 머리 위에 붓는 거. 예. 아, 얘 빨대로 마실 때가 더 나은데. 아.
맞아, 이거 솔직히 빨대가 훨씬 나아. 왜냐?
지면은 여기 그 수염 그리고 1시간 다니기.
향을 못 느껴서. 1000개 플러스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아이라이너도 샀어요, 오빠. 지금. 이거 한다고. 웅이 아버지 그리고 1시간 야방. <laughs> 맥주 두 캔에다가 지금 그 70도짜리 한 잔 마시고 왔는데.
왔어, 왔어.
아, 이 얼음이 없으니까 이렇게 나오는구나. 예, 흰 색깔이 그거래요.
두리안.
두리안. 완전 진액이야, 이거. 와. 미쳤다.
이걸 얼음 없이 어떻게 먹습니까?
저 이거 미친 듯이 마십니다, 진짜. 파이팅!
진짜 이거 뜨거운 것도 아니고.
눈 떠지네.
아마, 그러구나.
오늘의 스케줄 이거 끝나고 파세를 한 바퀴 돌 겁니다, 오빠. 야, 이거 진짜 진액인데, 이거. 아, 이거 아닌데.
아, 나 물티슈 없는데 큰일 났다, 이거 냄새 어떻게 하냐, 이거?
아빠 가서 손 씻어야죠, 뭐.
아이씨.
어떻게 하겠어요.
색은 녹즙. 색만 녹즙이야. 향은 별로 안 좋아.
이거는 마차다. 이거는 마차다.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여기 매니저 오빠 계신가요, 혹시?
오케이, 오케이.
크게 좀 올릴게요. 3, 2, 1 시작해주세요. 3.
아, 내 눈!
와, 이거.
에? 왜?
노총 오빠 엄청 흘리셨다는데요?
아, 머리. 에이.
<laughs> 다 흘리셨, 아니, 머리에다가 다 흘리셨잖아.
머리 뭔데, 이거?
먹이는요, 두리안이죠.
아이.
밴디 빙토리님 별풍선 2000개 감사합니다.
아, 나 다시는 안 할 것 같아요. 아.
1초 차이라고? 1초씩이나 차이 났다고?
아직 그 벌칙 수행이 남아 있습니다. 일단 여기에 좀 치우고 할게요, 오빠.
누가 그거 해줘, 쉴드 해줘, 빨리!
쉴드가 지금 2000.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밥을 먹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